배 사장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응? 앞에서는 그냥 형수님, 형수님 별 입 발린 소리 다 하면서.
아니 뭐 대단한 닥터라고 이 난리야.
홍근철 의원 장모 수술하네.
어?
그렇게 스타성 있는 애가 어디 흔한 줄 알아? 젊어, 잘생겨, 코리언들 껌뻑 죽는 외국 대학 타이틀에 덕분에 우리 병원 이미지 메이킹하고 있는데 나한테 이런 방구 없이 신새벽에 애들 우르르 끌고 와서 아주 병원을 발칵 뒤집어 놓고 수술방 나오는 애를 수갑 채워 끌고 갔다잖아. 직원 애들 다 보는 데서. 어, 내 얼굴이 뭐가 돼?
뭔 사고를 쳐서 잡혀간 거래 도대체?
살인혐의.
어? <laughs> 야, 요즘 애들 세다. 아니 마약도 아니고 음주도 아니고. <laughs>
내가 배 서장 너무 달고 다니지 말랬지? 후배랍시고 당신이랑 오빠가 좀 놀아주니까 지가 동급이라도 된 줄 알잖아.
아, 배승관이.
전 진짜 몰랐습니다, 형님. 아니, 새벽에 애들이 지들 멋대로 긴급 체포 나간 모양인데 저도 오전에 경찰대 특강하고 오느라 이제 막 보고를 받아서요. 형수님 병원 의사인 줄 알았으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제 선에서 막았겠죠. 어이, 큰일 날려고요. 곧 조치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충성. 물어보지도 않고 네 맘대로 누굴 체포해.
출근하시면 바로 보고 드리려고.
걔가 무슨 길거리 건달 양아치야! 의사야. 서륜 병원 에이스. 잡아넣는 것도 사람 봐가면서 해야지. 걔 몸값이 얼마인지는 알아? 긴 말 필요 없고 당장 풀어줘.
풀어주다뇨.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전부 정황 증거잖아.
구속사유 충분합니다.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도 있고요. 영장 상황 보고 그때 풀어줘도 늦어.
영장 나올 것 같아? 더 잡고 있다가 일 키우지 말고 내보내.
영장이 왜 안 나오는데요?
왜 안 나옵니까? 아, 그놈 뒤에 서륜이 있어서 서륜 장학생이 중앙지검 꽉 잡고 있으니까 영장 받긴 글러먹었다 이겁니까?
야, 차재환.
지금 풀어주면 뭐가 됩니까, 우리 얼굴이. 검찰 애들한테 하대받는 것도 모자라서 이젠 재벌 수발까지 들까요, 예? 야! 이러니까 짭새 소리를 듣지! 씨. 미쳤어? 어? 어딜 기어올라, 씨.
너 차지환이 맞지? 한주석이가 달고 다니던 애.
예. 제가 한주석 팀장님 새끼입니다. 서장님은 서장님도 한 팀장님이랑 친하셨잖아요. 예전에 파출소에서 순경하던 한 팀장님 똘똘하고 입 무겁다고 싫다고 하는 사람 억지로 형사과로 데리고 오셨다면서요. 예, 맞죠? 서장님이 데리고 오신 거잖아요. 우리 식구잖아요. 예? 내가 밥 먹이던 똥개가 죽어도 이렇게 안 해요! 딴 사람도 아니고 서장님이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대답해 보세요. 예? 대답해 보세요!
아이고, 고생 많으셨네.
아, 아닙니다.
<laughs> 앉아요. 영국에서 온 닥터시라고?
네.
홍근철 의원 장모님 수술집도 있다던데.
수술실 들어오면 어디 의원 누구 장모건 다 똑같습니다.
사람이 참 반듯하네. 야 임마, 니들은 이런 분을 오해하고 말이야. 어?
실례가 많았습니다.
대내외적으로는 참고인 자격으로 출석하신 걸로 처리를 하고 좀 이따 바로 귀가 조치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 내 집처럼 이따 가요.
감사합니다.
그동안 뭐 불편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시고. 아참, 식사하셔야지. 뭐 좋아하시나? 스테이크? 파스타?
아니요, 괜찮습니다.
음.
사람이 살다 보면 재수없이 똥물도 튀고 하는 거야. 그런 걸 일일이 마음에 담아두고 그러면 본인만 힘든 거지. 응? 어차피 우리도 볼 사람들이잖아. 안 그래? 아직 얘기 못 들었나? 내가 이화정 이사장하고 아주 막약한 사이예요. 거기 부군이신 서회장님이 우리 고등학교 선배거든. 외국인이라 잘 모르나? 뭐 아무튼 조용해지면 밖에서 식사나 한번 합시다. 응? <laughs> 야 임마, 여섯 시 오 분 전. 네가 닭이야? 모가지 삐딱하게 똑바로 안 서 임마?
죄, 죄, 죄송합니다.
조선시대 때 좌의정 지내신 형주배씨 두문공파 구대손 조상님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뭐냐? 바른 마음가짐은 바른 몸가짐으로부터 비롯된다. 어? 젊은 것들이 그렇게 매가리가 없어가지고 뭔 일을 하겠다고. 이씨.
여섯 시 오 분 전이냐? 모가지 삐딱하게. 똑바로 안 서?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당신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고. 범인이 누구냐? 아니, 진짜 중요한 건 다음 차례는 누구인가?
범행을 예고하시는 건가요? 이중엽 씨, 당신이 범인입니까? 아니라면 당신은 범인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까?
아니, 누가 했느냐가 아니라 왜 했느냐. 그게 먼저지. 지구상에 그냥 생겨나는 일은 없어요. 인간을 만드는 건 기억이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전부 과거의 결과물이니까.
과거? 어떤 과거? 누구의 과거?